rtx5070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강력한 그래픽 성능과 뛰어난 작업 효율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MSI 2025 17인치 인텔 i9 14900HX 탑재 모델을 소개합니다.
Artlist.io.
이 노트북은 최첨단 RTX5070 그래픽카드로 생생한 게이밍과 그래픽 작업을 부드럽고 선명하게 구현하며 인텔 i9 프로세서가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 QHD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넓은 화면으로 몰입감을 높여주며 그레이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스타일리시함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게임과 그래픽 작업 모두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프리미엄 노트북으로 차별화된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